네, 지금 이곳은 미스트롯2 청춘 콘서트 전라도 익산에서 열리는 원광대 체육관입니다. 아침 일찍부터 지금 가수님들, 팬들 모두 오셔가지고 지금 설치하고 응원하기 전입니다. 네, 첫 번째 부스 HJ님. 역광이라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지금 정면에 보이는 곳이 원광대 체육관입니다. 네, 우리 스캥님, 그리고 우리 부스 대표님 나오시고 전북 지역장님, 그리고 많은 회원님들께서 나와 계십니다. 네, 우리 대표님과 지역장님 계십니다. 대표님! <laughs> 전북, 전남, 광주권 계시는 회원님들 모두 놀러 오세요. 네, 잠시 스쳐 지나갔어요. 네, 이것이 원광대학교 체육관 정문입니다.
대표 어디서 사요?
아마 여기서 이따가 할 거예요.
오늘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좋습니다. 네, 우리 진패님 오셨네요. 저는 이제 1시간 있다가 다시 광주로 출근해야 됩니다. 좀 아쉽지만 9일 홍천을 위해서 오늘은 일을 하겠습니다. 보가이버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
식당 어디 어디 걸었지? 대표님.
우리 여기가 비 오면
네, 우리 김세윤님 팬이십니다.
세상에 모두 다 예쁜 꽃이요 장미꽃처럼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.
네, 우리 복조리님 감사합니다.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. 네, 아직 부스 설치 중입니다. 현재 이 위치가 부스입니다. 또 가야 돼요.
가야 돼요?
네.
송바라기니 입구 쪽에 프랑 어디에 넣었어요?
지금 건대가 저 대나무 쪽이랑
여기 입구는 어디쯤이세요?
여기도 있어요?
저 들어오는 쪽에.
여기 입구 있잖아요. 여기.
저 들어오는 쪽에.
들어오는데.
이쪽에는 아마 안 걸었을 거예요.
병원 쪽, 여기가 병원 쪽이요.
그러면
이따 그 프랑카드 갖고 오고 있거든요. 그럼 그걸 걸면 될 것 같은데.
저걸 떼서 일단 거기 걸을까? 저거를 떼다가 이쪽에 걸 때 있으면 걸자고.
그럴까요?
어디 저거요?
아, 저 이걸 떼다가
저 앞 입구에다?
그래요. 다시 떼버려요. 예, 차라리.
이거 어차피 안 보이니까 이걸 떼다가
아, 이거 프랑 어디에 걸었다고?
아직 이쪽은 안 걸었고요.
이쪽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이 보이는데.
지금 또 프랑카드가 오고 있죠, 대표님.
네, 쟤를 먼저 옮길게요.
예, 예.
이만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.